소울카드와 문카드가 완벽히 같은 두 사람 운명인가요? 오늘은 견우와선녀, 죽을 운명을 가진 소년과 그를 지키려는 무녀 소녀의 구원 로맨스 속 두 주인공, 조이현 배우와 추영우 배우의 타로 궁합을 살펴볼 텐데요. 그런데 시작부터 놀라운 사실 하나. 두 사람의 소울카드와 문카드가 완전히 같습니다. 이런 조합은 정말 드문데요. 타로적으로 완벽한 운명 공동체 소울메이트 조합이라고 불리죠. 과연 이게 진짜 운명일까요? 아니면 피할 수 없는 거울 같은 존재일까요? 조이현 배우는 슬의생의 우직한 장겨울로 사랑을 받았고, 추영우 배우는 치얼업에서 풋풋한 반장으로 눈도장을 찍었었죠. 이번 드라마에선 전작과는 결이 확 달라요. 둘 다 초자연적인 세계에서 사랑과 생명을 건 선택을 하게 되니까요. 이건 거의 또 다른 나로 다시 태어나는 느낌. 조이현, 추영우 배우 소울카드와 문카드. 두 배우의 소울카드는 3번 여황제입니다. 두 사람 모두가 가진 이 카드는 풍요, 감성, 관계 중심성을 상징해요. 자기 안의 감정을 키우고 누군가의 마음을 돌보는 힘이 있죠. 조이현 배우는 평소 단단한 외면 속 부드러운 내면을 가진 이미지인데 여황제의 따뜻함과 본능적인 보호 본능이 무녀 역할과 너무 잘 맞아요. 세상이 널 지우려 해도 나는 널 기억할 거야. 이런 대사 딱 그녀가 할 것 같죠? 추영우 배우 역시 여황제 카드를 가진 사람답게 감정을 감추지 않고 온몸으로 표현해내는 스타일. 죽음을 앞둔 캐릭터라도 그의 따뜻함은 시청자에게 깊이 스며들 거예요. 두 배우의 문카드는 11번 정의입니다. 이 카드는 둘의 관계의 균형과 진실이라는 강한 테마를 더해줘요. 사랑이냐 정의냐, 감정이냐 진실이냐. 두 사람 모두 내면의 갈등을 끌어안고 선택을 하는 캐릭터에 너무 어울리는 카드죠. 그래서일까요? 이번 드라마 속 첫사랑은 단순한 설렘이 아니라 삶과 죽음, 운명을 건 결정의 이야기로 다가올 거예요. 케미와 시너지. 소울카드도 문카드도 같은 두 사람. 처음 만났을 때부터 낯설지 않은 느낌, 서로를 이해하는 속도도 남달랐을 거예요. 하지만 같기 때문에 더 복잡한 것도 있죠. 똑같이 감정에 예민하고 정의에 집착하는 두 사람. 어느 한쪽이 먼저 손을 내밀지 않으면 오해가 쌓이고 틀어지기도 쉬운 조합이에요. 그래서 이런 케미는 로맨스 안에서도 서로의 거울이 되어 넌 나를 닮았어. 그래서 더 아파. 같은 명대사가 절로 나올 분위기죠. 드라마 속에서도 서로의 상처를 알아보는 순간부터 관계는 더 뜨겁고 더 위태로워질 거예요. 그 긴장감 너무 기대되지 않나요?
견우와 선녀는 단순한 학원물도 단순한 판타지도 아니에요. 죽음의 운명 앞에서 사랑은 구원이 될 수 있는가? 이 질문을 쫓아가는 드라마고 그 중심엔 조이현 배우와 추영우 배우의 타로 속 운명이 담겨 있죠. 진짜 놓치면 후회할 조합입니다. 운명이 궁금할 땐 타로로 만나요. 당신의 덕질을 타로로 도와드립니다. 좋아요, 구독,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